어이, 단풍이, 너 설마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건 아니지? 어? 너 와서 제대로 울어본 적이 없잖아. 응? 단풍아, 너 와서 제대로 울어본 적이 없잖아. 너 그때 엄마 찾다가 목 다 쉰 거 아니야? 소리를 제대로 못 내. 어? 너 우는 걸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다. 꾹꾹꾹꾹꾹꾹꾹꾹. 아, 야, 야, 그거 뜯어 제끼지 좀 마라, 야. 그거 선물 받은 거야, 그거 옷. 응? 그거 비록 시장에서 9,800원짜리지만 <laughs> 선물 받은 거라고. 응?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건데, 그거 9,800원짜리 시장표. 시장표 부엉이 바지 9,800원. 네가 다 뜯어 제끼네, 아주 그냥. 응? 아이고, 야, 야, 그거 물지마, 물지마, 물면 안 돼. 물면 안 돼. 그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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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렁. 야, 그 양말은 내가 얇아서 아프다잉. 응? 양말이하고 똑같은 털이 아니야, 이. 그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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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렁. 아따, 그렁거리네. 오메, 꾹꾹이. 오늘도 꾹꾹이. 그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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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렁. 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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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. 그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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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렁. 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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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. 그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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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렁. 언제까지 꾹꾹 할 텐가? 응? 이제 자야지. 언제까지 꾹꾹 할 텐가? 단풍아, 이제 자야지. 응? 주무셔야죠. 주무셔야죠, 단풍이씨. 꾹꾹이 좀 그만하시고 주무셔야죠. 주무시죠, 단풍이씨.
그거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운데. 응? 뜨거운데 그거. 뜨거운데 그거. 뜨거운데. 응? 아직도 미련이 남으셨나? 응? 이제 꾹꾹이 다 하셨으니까 들어가서 주무시죠. 네? 단풍씨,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지 않으세요? 네? 도도한 단풍씨. 그거 만지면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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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아. 아, 이 사람 아니지. <laughs> 인양이야. 뜨거워, 뜨겁다니까? 뜨거운데 그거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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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어떻게, 어떻게, 아, 뜨거워. 어? 뜨거운 걸 이제 알았어. 뜨거, 뜨거, 뜨거. 그지? 뜨거운 걸 이제 알았어. 이리 와봐. 발 좀 보자. 너 혹시 데인 거 아니야? 응? 이리 와봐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。